이게 가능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어떻게 30분 만에 그게 가능하단 거야? 여기 독일에서 한국으로 여행 온 독일 여자가 안경점에 들어갔다가 놀라는데요. 어떤 사연을 올렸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재미있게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사연은 독일의 한 커뮤니티 사이트에 올라온 글을 각색하여 제작했습니다. 저는 뮌헨에 살고 있는 율리아라는 여자입니다. 이번에 한국 여행을 하고 온 뒤 한국이라는 나라와 한국인들에 대해 깊은 감명을 받아서 이렇게 글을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처음부터 한국으로 여행을 하려고 한 건 아니에요. 친구와 저는 몇 달 전부터 중국 여행을 계획하고 여러 가지를 알아보고 있는 중이었어요. 그러다가 한 사건이 발생했어요. 저와 친구는 저녁 식사를 하기 위해 한 식당에서 만났어요. 그리고는 둘이 중국 여행에 대해서 의논도 하고 수다도 떨려고 만나게 되었죠. 제가 간 식당은 고급 레스토랑으로 조용히 식사하기 매우 좋은 곳이었죠. 식사를 하는 도중에 옆쪽 식탁에 아시아 쪽 사람들로 보이는 사람들이 우르르 들어와 앉는 거예요. 그러더니 자기들끼리 얘기를 하는데 도대체 뭔 소리인지도 모르게 큰 목소리로 서로 떠들어대고 있었어요. 이 아시아계 사람들이 오기 전까지는 아주 클래식한 음악이 흐르는 고급 식당이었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오고 나서는 아주 시끄러운 맥주집으로 바뀌었어요. 저와 친구는 서로 대화하는 것조차 잘 안 들릴 정도로 그들은 떠들어댔죠. 두 테이블에 한 10명쯤 되어 보였는데 서로의 자리를 오고 가며 떠들어대는 통에 음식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어떤지 알지도 못할 정도였죠. 마치 뭔가 불만들이 많아서 싸우는 것처럼 들려서 바로 옆 테이블에 앉아있던 저희들은 긴장하기까지 했어요. 그래서 식당 매니저를 불러서 너무 시끄럽고 힘들다고 말했더니 매니저가 저 사람들은 서로 싸우는 건 아니고 그냥 일상 대화들을 하는 거니 저희 보고 참아달라는 거 아니겠어요. 어쨌든 식당에서는 매출을 올려야 하니 어쩔 수 없었겠죠. 그래서 저희는 그럼 자리라도 옮겨달라고 했고 친구와 저는 조금 떨어진 곳으로 자리를 옮겼죠. 하지만 별 소용은 없었어요. 그들은 계속 싸우는 사람들처럼 떠들어댔으니깐요. 다시 매니저를 불러서 도대체 어느 나라 사람이냐고 물었더니 중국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저와 친구는 서로 얼굴을 쳐다보며 깜짝 놀라서 우리 여행 계획은 어쩌지? 라고 눈빛으로 말을 했네요. 친구는 만약에 우리가 중국으로 여행을 간다면 저런 말소리를 계속 듣고 있어야 하는데 괜찮겠냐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둘이 회의 끝에 여행 계획을 바꿔보자고 서로 제안을 하게 되었어요.
우리는 며칠간 짜왔던 계획을 완전 백지화해버렸고 다시 고민에 빠지게 되었어요. 그러다가 친구가 중국 옆에 한국이라는 나라가 있는데 거긴 어떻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한국에 대해서는 아는 게 별로 없어서 글쎄, 좀 더 알아보자라고 대답을 하고 그날 식사를 마치고 귀가하게 되었어요. 지하철을 타고 집 근처 역에 내려서 플랫폼을 빠져나오는데 사람들이 좀 많았어요. 그런데 어떤 키 큰 남자가 저에게 일부러 부딪히듯이 저를 밀어버리더라고요. 저는 안경을 쓰는데 그 남자 몸에 부딪혀서 안경이 떨어지고 말았어요. 그래서 안경테가 살짝 구부러져 버렸어요. 그런데 그 남자는 미안하다는 말도 없이 그냥 가버리더라고요. 너무 화가 나서 쫓아가서 따졌는데 그 남자는 험한 얼굴로 저에게 어쩌라는 거냐고 화를 내더라고요. 저는 너무 화가 났지만 어쩔 도리가 없었죠. 큰 소리가 나니깐 사람들도 모여서 쳐다보고 해서 저는 그냥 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어떤 아시아 남자분이 저를 대신해서 그 남자와 말싸움을 해주더라고요. 자기가 옆에서 다 봤는데 충분히 피해갈 수 있었는데 일부러 부딪힌 거 아니냐며 대신 싸워주었어요. 그 아시아 남자 덩치는 그냥 평범했는데 독일의 덩치 큰 남자한테 한마디도 안 지고 몰아붙이더군요. 저는 괜히 나 때문에 큰 싸움이 나면 어쩌나 긴장을 하게 되었어요. 아시아 남자분이 그렇게 큰 목소리로 말하지도 않고 차분히 상황 설명을 해주며 이야기하고 몰아붙였더니 결국엔 독일 남자분이 저에게 다가와서 사과를 하게 되었어요. 저는 너무나 감동이었죠. 싸움이 끝나고 나서 저는 그 아시아 남자에게 너무 고마워서 감사하다고 말을 하였죠. 그 남자는 아니라고 당연한 거라고 말을 하더군요. 너무나 멋있어 보였어요. 저는 보답이라도 하고 싶어서 커피 한 잔 사겠다고 하니 흔쾌히 한 잔 하자고 했어요. 그 남자와 저는 30분 정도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는데 그 남자분은 한국에서 유학 온 학생이라고 하였어요. 마침 친구가 한 말도 있고 해서 한국에 대해서 물어보니 아마도 한국에 가면 놀랄 일들이 많이 있을 거라며 적극적으로 한국 여행을 추천해 주더라고요. 일단은 혹시 도움받을 일이 있을까 하고 전화번호도 주고받고 헤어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나서 한국에 대해 많은 검색을 하게 되었고 저에게 한국이라는 나라가 매우 궁금한 나라가 되었어요. 그 한국 남자에게 전화를 걸어 많은 정보를 얻게 되었고 친구에게 우리의 여행은 한국 여행으로 결정하자고 제안을 하게 되었습니다. 친구는 바로 결정을 내렸고 우리는 한국으로 여행을 떠나게 되었어요. 제가 검색한 바로는 한국은 생각보다 매우 발전되었고 사람들이 친절하고 매우 깨끗한 도시 환경을 자랑한다고 하더라고요.
인터넷상에 별로 악플들이 없는 걸 보니 우리의 선택이 좋은 선택이라고 확신을 하게 되었죠. 10시간이 넘는 비행을 마치고 한국에 도착하게 되었어요. 한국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검색할 때 왜 한국이 매우 발전된 나라라고 했는지 이해가 되더라고요. 공항 시설이며 서비스가 정말 선진국다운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거로 보였어요. 안내해주는 사람들도 다들 하나같이 친절하더군요. 한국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저희는 만족하였네요. 저희는 예약된 숙소로 갔고 아주 깨끗한 시설이 마음에 들었어요. 편안하게 하룻밤을 보냈고 독일에서 만났던 은인분이 한국 여행에 도움을 줄 친구 한 분을 저희에게 소개해 주셨어요. 아주 상냥하신 여자분이 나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한 마음이었죠. 가이드 해주러 나온 여자는 이름이 현정이라고 했어요. 현정과 인사를 나눈 후 저는 떠날 준비를 다 했는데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어요. 제가 쓰고 있던 안경의 안경테가 갑자기 똑 하고 부러진 거예요. 독일에서 지하철에서 남자하고 부딪혔을 때 구부러진 거를 폈더니 안경테가 약해져서 부러진 것 같았어요. 저는 시력이 좋지 않아서 안경이 없으면 불편해서 어디를 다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당황했네요. 현정이 임시방편으로 테이프를 사서 붙여주었는데 계속 불편하더라고요. 안경 때문에 계속 불편해하니 현정이 그럼 안경을 하나 맞추는 게 어떻겠냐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한국에 그렇게 오래 있을 수는 없다고 대답했더니 지금 안경점에 가면 1시간도 안 돼서 새 안경을 쓸 수 있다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독일에서는 안경을 하나 맞추려면 처음에 안과에 가서 검사를 받아야 하고 안경점에 가서 마음에 드는 안경을 고르고 비용을 지불하면 가공업체로 넘겨져서 저에게 오는 시간이 2주는 좋게 걸리거든요. 그러니 1시간 안에 새 안경을 쓸 수 있다는 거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현정은 저희를 바로 근처의 안경점으로 데리고 들어갔어요. 들어가니 아주 친절한 얼굴의 안경사분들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저에게 쓰고 있던 안경을 달라고 하더니 바로 저의 시력을 알아내더라고요. 그 짧은 시간 안에 알아내는 것도 신기하더군요. 저는 안경테를 골라서 안경사에게 줬더니 바로 저를 한쪽 사무실로 데려갔어요. 그리고는 그곳에서 바로 시력 테스트를 하고 안경의 도수를 측정했어요. 그리고는 저희 보고 안경 구경하고 있으라고 해서 저희는 선글라스며 각종 안경들을 착용해보며 시간을 보냈어요.
한 30분쯤 지났을까 안경사분이 저를 부르더니 새 안경 나왔다고 써보라는 거예요. 이 모든 게 한 장소에서 이 짧은 시간 안에 이루어진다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정말 기적같이 느껴졌어요. 저는 독일에서 안경 하나를 5년은 넘게 착용하고 다닌 것 같네요. 왜냐면 독일에서 안경값은 비싼 편이어서 자주 바꾸지도 못하지만 새 안경이 나오는데 걸리는 시간이 너무 기니 안경을 맞추기가 쉽지 않거든요. 안경값을 지불하려고 물어보니 현정이 통역을 해주는데 저는 안경사분이 가격을 잘못 부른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 돈으로 10만 원도 안 되는 가격을 말하더군요. 저는 몇 번을 정말 이 가격이 맞냐고 묻고 또 물었네요. 제가 믿지 못하는 이유는 독일 포함해서 유럽에서는 안경 가공은 환경 문제로 인하여 유럽 내의 가공은 거의 없고 가공은 중국으로 보내서 가공 후 되돌아오기 때문에 시간도 많이 걸리고 가격도 비쌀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제가 안경을 사는데 지불한 돈의 3, 4배의 돈을 내야 안경 하나를 맞출 수 있으니 독일이나 유럽에서는 안경을 쉽게 바꾸지 못한답니다. 안경사분께 독일에서는 이렇다라고 말을 하였더니 한국에서도 안경 렌즈 가공 시 수질 오염이 심하기 때문에 한국에서도 현재는 가공 시 오염수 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고 기존 기계의 오염 물질을 제거할 수 있는 보조기계를 장착해야 안경원 영업을 할 수 있다고 말을 하네요. 어쨌든 말도 안 되는 가격과 말도 안 되는 시간으로 새 안경을 살 수 있어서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저는 바로 다른 스타일의 안경을 하나 더 사버렸어요. 이런 기회가 또 언제 제게 오겠어요. 맘 같아서는 10개라도 사서 가고 싶더라고요. 현정 덕분에 불편함 없이 새 안경을 쓰고 여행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고마웠다고 현정에게 말하고 싶네요. 저희는 첫날이라 간단하게 경복궁이라는 곳으로 가서 한국의 역사적인 건물들을 구경하고 사진들도 잔뜩 찍었어요. 실컷 경복궁을 즐긴 후 저녁이 되어서 숙소 쪽으로 돌아왔고 너무 고마운 현정에게 저녁 식사를 사주기로 했죠. 현정에게 먹고 싶은 거 있냐고 물어보니 현정은 한국 음식 먹어도 되냐고 묻더군요. 우리는 당연히 오케이 했죠. 여행하는 나라에 가서 그 나라 음식을 먹어보는 건 당연한 거니깐요. 현정은 저희를 한 식당으로 데려갔고 그 식당에서는 감자탕이라는 음식을 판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음식인지 몰라서 물어보니 감자탕에서 감자라는 단어는 돼지의 등뼈 부분을 지칭하는 단어라고 했어요.
이 음식은 한국에서 아주 예전에 고기 도축을 완료한 일꾼들이 남은 등뼈로 해먹을 수 있는 게 없어 탕으로 끓여 먹었던 게 감자탕이 되었다고 하더군요. 등뼈 전체를 감자라고 부른답니다. 현정에게 음식을 주문하라고 하니 현정은 테이블 옆에 작은 컴퓨터 같은 거를 손가락으로 클릭클릭하더니 주문이 다 되었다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작은 식당에 저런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지? 저희는 너무 신기하게 쳐다보게 되었어요. 현정이 컴퓨터를 만지고 조금 후에 주문하지도 않은 몇 가지 음식들을 바로 가져다 주더라고요. 현정 말로는 밑반찬이라고 하였고 그거는 모든 음식값에 이미 포함이 되어 있는 거라더군요. 그리고 더 먹고 싶으면 리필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메인 음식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이미 푸짐해 보였어요. 저희가 주문한 음식은 묵은지 감자탕이라는 거였는데 뼈가 무슨 탑을 쌓아놓은 것처럼 쌓여서 나왔어요. 처음에는 먹을 수 있을까 싶었지만 한번 먹어보니 너무나 맛있더군요. 묵은지는 1년 정도 숙성이 된 거라고 하고 약간의 탄산감도 느껴지더군요. 그리고 뼈에 붙은 고기는 손대는 족족 잘 떨어져서 먹기가 너무 편했어요. 현정은 저희에게 소주와 맥주를 섞어 먹는 소맥이라는 거를 만들어 주었어요. 소주와 맥주를 적당히 섞은 후 숟가락을 넣어 한번 치니깐 카푸치노처럼 예쁜 거품이 생기더라고요. 한 잔 마셔보니 처음 느껴보는 맛이었는데 저도 모르게 몇 잔을 더 먹게 되더라고요. 그리고는 식당에 사람들이 많아져서 바쁘다 보니깐 현정이 직접 식당 냉장고 문을 열고 소주며 맥주를 가져오는 거예요. 저는 현정이 술이 취해서 훔쳐오는 거로 보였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한국에서는 식당 냉장고에 있는 소주며 음료수들을 손님들이 직접 꺼내다 먹을 때가 많다고 하네요. 식당 주인들은 그거에 대해서 아무런 제재도 하지 않고 나중에 계산할 때 되면 알아서 다 계산이 된다고 하더군요. 독일에서는 저랬다가는 냉장고 안이 금방 다 비워지고 식당 주인은 엄청난 손해를 보게 될 겁니다. 한국인들은 정말 양심적인 사람들인 것 같네요. 현정말로는 한국은 어떤 누구도 절대 훔쳐가는 사람이 없다더군요. 저는 예전에 독일에서 레스토랑에 갔다가 아무도 없는 테이블 위에 종업원이 와인 한 병을 놓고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옆 테이블에 있던 다른 손님이 그 와인을 병째 가져간 거를 본 적이 있거든요. 한국인들이 독일인들보다 훨씬 양심적이고 남의 것을 탐하지 않네요.
부럽네요. 우리는 약간 취기가 오른 상태에서 음식을 맛있게 먹은 후 밖으로 나왔어요. 한참 밤늦은 시간이 된 것 같은데도 거리에 사람들이 꽤 있더군요. 독일에서 한국을 검색했을 때 밤문화를 경험해보는 게 매우 유익할 거라고 했었는데 밤문화를 즐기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밤 10시가 다 되어가는 시간에도 밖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신기해 보이더군요. 현정이 숙소에 들어가서 요기할 수 있게 마트에서 몇 가지 사준다고 해서 마트를 따라갔어요. 그런데 여기서 또 희한한 상황을 보게 되었어요. 마트 옆과 마트 앞 공간에 아무도 지키고 서 있지 않는 그런 공간에 마트에서 판매하는 물건들이 마트 밖으로 나와서 진열되어 있고 보관되어 있는 게 보였어요. 저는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한국인들은 겁이 하나도 없는 건지 물건이 없어져도 돈이 많아서 상관없는 건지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더군요. 그래서 현정이 마트로 들어간 사이에 한참을 그 앞에서 지켜보았어요. 그런데 아무도 밖에 있는 물건을 탐하지 않았어요. 심지어 자기가 구매할 물건이 밖에 있으면 자기가 거기까지 와서 가져다가 안에 들어가서 계산을 하고 나오더라고요. 독일이나 유럽에서는 아마도 이런 마트는 이미 망했을 거예요. 왜냐면 아무도 지키고 있지 않은 물건은 가져가도 되는 거라고 생각들을 할 거니깐요. 현정이 나올 때까지 끝까지 지켜봤는데 그 누구도 훔쳐가는 사람은 보지 못했네요. 숙소로 걸어가는 동안 다른 마트와 편의점을 보아도 건물 밖에 물건들을 쌓아놓은 곳들이 많더라고요. 한국과 한국인들처럼 양심을 가지고 살면 정말 이 세상이 아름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밤늦은 시간에 이렇게 돌아다녀도 긴장하지 않고 다닐 수 있으니 너무 좋지 않나요? 이런 도시에서 살고 있는 한국인들이 너무 부럽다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한국을 오기 전까지는 독일이 한국보다 훨씬 앞서 있는 나라라고 생각했는데 한국을 직접 와서 경험해보니 한국의 경제와 발전성보다도 한국인들의 어떤 마음들이 정말 선진국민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과연 이 지구상에 한국인들보다 더 선진국민들이 있을까 싶네요. 한국을 여행하는 내내 긴장하는 일이 없었고 두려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리고 길을 잘못 찾거나 도움이 필요한 일이 있으면 지나가던 한국 사람들은 누구 하나 할 것 없이 도움의 손길을 주시더군요. 저와 친구는 한국 여행을 하면서 언젠가 또다시 여행 와서 즐기고 싶은 나라 1순위를 한국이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제가 아는 독일인들에게 확실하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한국이 바로 최고의 국민들이 살고 있는 곳이라고요. 독일인들도 대다수의 사람들이 한국인들처럼 양심적이고 서로 남의 것을 탐하지 않게 살아가도록 저 또한 노력해봐야겠다고 다짐합니다. 이 글을 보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한국인들의 이런 특성을 본받았으면 해서 글을 썼어요. 참 그리고 저에게 도움을 준 한국 남자분과 현정에게 정말 고맙다고 말하고 싶네요. 잠깐의 인연이 이렇게까지 이어진다는 게 신기한 일이긴 하죠. 독일로 돌아가 한국 유학생 남자분에게 꼭 답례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앞으로 저는 독일에서 한국 사람들만 보면 무조건 친절하게 대하고 제가 도움 줄 수 있는 것을 꼭 하겠다고 다짐했답니다. 한국으로 다시 여행 갈 날을 손꼽아 기다리며 이만 글을 마치겠습니다. 제 얘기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율리아 씨의 사연을 어떻게 보셨나요? 한국을 이렇게나 사랑해주니 기분이 좋네요. 감동오락관은 여러분의 감동적이고 가슴 따뜻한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니 마음껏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사연을 제보해 주실 분들이 있다면 댓글이나 메일로 남겨주시면 이야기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